이 절대 이 편안하고 편안하게 우리가 살 수 있는 이 마음은, 행복되게 살 수 있는 이 마음은 첫째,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두 가지의 마음, 그거를 버리려면은 이 공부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과거에 평창, 그러니까 평창, 강원도 평창이지, 평창에 군수하는 분이 방한암 스님을 찾아갔습니다. 방한암 스님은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고성이로 이름난 도인이지요. 예, 30년을 오대산에서 바깥을 안 나가고 공부하시는 분이죠. 또 교와 선을, 선교를 겸하신 분 아닙니까? 그 방한암 스님한테 군수가 찾아갔어. 근데 군수가 찾아가가지고 이제 물었습니다. 어떤 것이 불법입니까? 불법에 대해서 물었거든. 물으니까 그래, 그 방한암 스님 대답이에요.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옷 잘 입고 잠 잘 자는 것이 불법이니라. 들어보니 별 신통찮은 말이에요. 뭐 밥 잘 먹고 옷 잘 입고 잠 잘 자면은 되느니라. 그게 불법이니라. 예, 그렇습니까? 하고는 뭐 더 물으라니까 뭐 더 물고 답할 거 없고 그것만 잘 생각해봐라. 그걸 가락해서 이제 내려와가지고는 밥 잘 먹고 뭐 잠 잘 자고 옷 잘 입는 거야 뭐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보통 생각하기에 그렇게 이제 간단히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의심이 돼서 부산에 이제 시에 뭐 간직을 맡아서 와서 부산 범어사에 동산 스님이 계신다고 하니까 동산 스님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가서 절을 하고 일요일 날, 제가 그 과거에 방한암 큰 스님 만나서 불법을 물으니까 밥 잘 먹고 옷 잘 입고 잠 잘 자는 것이니라 이랬는데 제가 별 그 마음에 와서 닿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스님께서 좀 불법에 대해서 제가 마음에 깨침이 있는 게 있으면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그랬다. 그러니까는 그 방한암 스님한테 들은 그 거사한테 동산 스님이 그래요. 그래, 거사는 정말로 밤에 잠을 멋지게 잘 자나?
그래, 밥 먹을 때도 정말 밥을 먹는 사람이냐? 옷을 입을 때 정말 옷 입는 사람이냐? 그게 지금 밥을 먹지요. 아니, 밥 먹을 때 다른 생각 없어? 뭐 오늘 군청에 가면은 뭐 군청 사람들 뭐 군에 대해 다스려야 된다는 것 등 뭐 이런 일정에 대한 거 생각한다든지 안 그래 뭐 다른 거 생각하는데 밥 먹으면 여러 가지 생각 안 하나? 아, 밥 먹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지요. 그러면 그건 밥 먹는 사람이 아니지. 생각이 복잡해서 산란해가지고 그 밥 먹는 사람이 아니야, 그거는. 그래, 잠은 정말로 그동안에 멋지게 잠 잘 자는 거 아무 걱정 근심 없이 잠을 잘 자봤나? 어떨 때는 잠을 못 자서 밤을 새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잠을 조금 잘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잠을 좀 많이 잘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 네가 잠을 정말로 걱정 근심 없이 멋지게 잘 수 있는 사람이 되느냐? 잠을 멋지게 근심 걱정 없이 잘 수 있는 사람은 이 원각에 대한 이 각성을 깨달은 사람이라 해야 일체 모든 걱정 근심 없이 멋지게 잠 잘 수 있다. 두 다리 쭉 뻗치고 잠 잘 잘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이거예요. 그거를 요사인이라고 그래. 이 일을 인생으로 태어나서 대장부로 여자로 태어나서 해야 할 일을 다 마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지금 정말로 멋지게 두 다리 뻗치고 걱정 근심 없이 잠을 잘 잘 수 있냐면 못 자잖느냐. 아, 그래고 보니 제가 참 그렇습니다. 그래, 그걸 어떻게 해야 제가 잠 잘 자고 밥 잘 먹고 옷 잘 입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 되려면은 네 안에 있는 걱정 근심이 있는 그 복잡한 일어나는 그 생각의 망상을 완전히 잠을 재워야 네가 그런 사람으로 살 수 있다. 그걸 어떻게 그래 합니까? 하니까 그랬답니다. 네가 지금은 네가 있지. 예. 그러면 네가 잠잘 때도 잠자지. 예. 그럼 잠 안 잘 때도 잠 안 자지. 예. 그러면 생시도 아니고 잠자는 것도 아니고 꿈도 아니고 이랬을 때는 네가 어디에 있다고 보느냐 이랬어. 생시도 아니고 잠도 아니고 꿈도 아닐 때는 네의 주인공이 어디 있는고. 그 말 듣고 그 사람이 참 그리고 보니 내가 내 주인공이 어디에 있는지를 내가 모릅니다. 그래, 그걸 몰라서 너는 지금까지 인생을 헛살은 거야. 그거 무슨 군수라고 뭐 한다고 해서 그게 대단한 게 아니다 하고 후반에 그냥 동산스님이 주장자를 때린 게 아니라 동산스님 손이 작습니다. 뺀데기를 큰 대고만 때리면서 있는 거예요. 큰 스님 법문한 거를 그걸 못 알아듣고 지금까지 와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그리고는 그냥 그래 맞고 그냥 그 길로 가서 되게 열심히 참선을 했던지 말이죠. 참선을 한 후로부터 자기 마음의 편안함을 그 사람은 얻었고, 또 과거에 군수로서 살아가는 그때 차원의 안목 생각하고는 완전히 편리하게 큰 마음으로 돌아와서 많은 사람들한테 옛날에 썼던 그 마음이 아니라, 그래 그 마음의 깨끗한 그 의식을 자기가 되찾은 그런 마음으로 가정생활, 사회생활, 직장생활 모든 걸 하는데 정말 멋지게 자기가 한 점 부끄러움 없이 이 세상에 하늘 땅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자기는 보물을 얻었다. 그래 이 사람은 아주 엄청나게 생활하는 데서 누구에게도 자부라는 그런 거사로 아주 이름난 분입니다. 그와 같이 이 공부를 하는 사람은 여기에 정해도 없고 두 가지 모양도 없고, 여기 그래 나왔어요. 그렇지요? 두 가지 모양이 없다. 일체 법성자리는 평등하야 무너지지 않아요. 너도 없고 나도 없고 취할 것도 없고 보일 것도 없고, 본래부터 원각자리는 밝아서 본래부터 성불한 자리라. 우리가 본래부터 성불한 자리란 말이에요. 우리가 본래 성불해가 있는 자리라 이 소리라. 성불에 있는 이 자리를 우리는 지금 현재 공부를 안 해가 여러분이 그냥 내버리고 살아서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자리냐 하면은 제8식, 7식을 굴려서 평등성지를 이루었고, 제8식 이 자리, 8식자리 이거, 이 8식 이놈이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8식자리가 깨서 없어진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8식의 자리도 깨버렸어. 8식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8식의 자리도 깨서 없어지는 공회했는 확실한 그 당처의 속에 들어가서 비로소 대원경지, 그 거울이 둥글잖아. 거울이 둥근 거울이 둥그런 길에 있으면은 깨끗한 거울이 만상을 모든 걸 다 비치잖아요. 그렇지요? 모든 걸 다 환히 비치듯이 여러분의 원각의 이 자리가 깨끗한 마음의 본래 마음자리, 그것이 둥근 거울과 같다. 그런 지혜를 또 쓴다. 일체 모든 곳에 가서 걸림없는 지혜를 다 쓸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원각경 보안보살장에 그래 나왔지 않았습니까? 선남자야, 모든 보살들이 이와 같이 닦아서 행할 것이며, 이와 같이 점차로 할 것이며, 이와 같이 머무르고 이와 같이 말씀하신 방편을 따라서 공부하면은 반드시 말세 중생들이 답답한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다. 답답하지 않다. 반드시 우리는 이 자리를, 원각자리를 깨달을 수가 있다. 이렇게 여기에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들이 이렇게 하는 이거를 어떻게 해야만은 되느냐 할 때는 노력이 따라야 됩니다. 여러분이 노력을 하지 않고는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 이제 오늘 이 보안보살장 이 법문을 들은 여러분은 틀림없이 집에 가서 생활하는 데서도 이거를 근본 아주 업으로 삼으세요. 공부하는 걸 업으로 삼으면서 가정생활을, 사회생활을 같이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오늘날 이 사회의 의식이 너무나 퇴락이 되고 황폐해 돼가지고 곳곳에 그저 사람 죽이기를 그저 마음대로 죽이고, 칼로 사람을 죽이고 뭐 이렇게 저렇게 쏘기고 말이요. 이렇게 우리가 어지러운 이 세상, 어지러운 이 세상을 우리는 이 원각경 보안보살장에 말씀하신 이거를 스승으로 삼고 여러분이 한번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 이제 여기 원각경 가운데에 그래 나왔잖아요. 게송으로 말씀하시잖아. 저때에 세존이 거듭 이 뜻을 말씀하시고자 하사 계를 설해 이르시되 보아나 내가 마땅히 알라. 일체 모든 중생의 몸과 마음이 모두 한과 같아서 신상은 사대로 돌아가고 심성은 육진으로 돌아가나니 사대의 체가 각각 여인다면 무엇이 그대 몸이 있다고 하겠느냐. 그래, 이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한번 이게 실제로 앉아서 이 본들이 한번 해봐. 체험을 해보면은 실제로 체험을 하면 확실하게 이걸 느끼게 되고 확실하게 그 마음을 본인들이 이 원각의 마음을 발견해서 자신한테 있다 하는 본래 부처라 하는 걸 우리는 알게 됩니다. 본래 내가 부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믿으라 소리라. 이제 나는 부처다. 내가 부처라 하는 걸 믿으라 소리예요. 믿고 가정생활을 하는 사람, 사회생활, 직장생활 하는 사람하고 내가 부처가 아니라고 믿고 하는 사람하고 달라요. 내가 부처가 아니라고 믿고 하는 사람은 엄청난 죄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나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부처라 하는 것을 인식을 하는 사람은 아, 내가 부처인데 왜 이러지? 왜 내가 이런 생각이 일어나지? 이러면서 얼른 내 원각의 마음자리로 돌이켜봐야지 하고 비추어서 안으로 나의 본래 마음은 무엇인가 라고 돌이켜 생각해 볼 때에 그 자신에 대한 잘못된 마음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깨달아서 얼른 마음을 좋은 마음으로 보살심으로 쓰게 되는 거라. 그렇잖아요? 응? 이거 분명하다고. 그러니까는 내가 그 학림사 다니는 분들도 있고 다른 데서 오는 분들도 많지만은 그분들한테 내가 이걸 하라고 해보니까는 이걸 하니까는 생활하는 속에서 아, 나는 부처다. 나는 부처라 하는 확실하게 믿고 믿음으로써 나의 부처라 하는 존재를 내가 확실하게 알게 되고 열심히 공부해서 알게 되는 것이고 점점 알게 됨으로써 밖으로 드러나서 행을 하는 것이 옛날에 옹졸한 그런 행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무한강대한 허공보다도 크고 무한강대한 이런 마음을 내가 쓸 수 있는 마음이 밖으로 쓸 수 있다 하는 걸 내가 확신하게 됐고 또 내가 그렇게 또 실제로 경험을 점점 맛을 보게 돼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 그러니까는 여기에 이와 같이 보살이 말씀하시기를 우리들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이 다 없는 것에 들어가서 내 마음에 진짜 그 청정한 움직이지 않고 평등한 정멸해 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닦아도 이 자리에 닦을 것이 없고 오고 가는 것도 없고 닦아서 정득할 것도 없고 여기에 있어서는 누구를 뭐 욕할 것도 없고 개를 지킨다고 해서 개 지키는 사람을 좋아할 것도 없고 개를 안 지킨다고 해서 그 사람을 싫어할 것도 없고 일체 치사심이 없어졌다 이 소리라. 여기는 치사분별심이 없어. 그래서 이 사람은 가는 곳마다 맑은 청풍을 떨친다 소리라. 더운 데 가면은 맑은 바람을 불어줘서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또 떠시고 너무 더운 데 가면은 그와 같은 바람을 줘서 시원하게 해주고 또 너무나 추운 데 가면은 뜨신 바람을 불어줘 뜨시게 해주고 이게 이 사람은 마음대로 이거 굴리고 쓴다 소리예요. 굴리고 써. 그러니까는 여기에 저기에 그런데 걸릴 필요가 없지 뭐. 그래서 이 마음을 우리는 철저하게 수행을 사마타행을 의지해 가지고 닦으면은 반드시 이 깨달음의 원각세계 여기에 우리는 무명, 우리의 캄캄한 무명심을 끊고 원각세계에 반드시 깨달아 들어갈 수가 돼 있다 하는 것을 확신을 불어해줬고 말씀해 줬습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은 우리 중생들에게 확실한 희망과 용기를 준 것입니다. 우리 중생들이 만약 부처님이 이런 말씀을 보안보살님이 물어서 이런 말씀을 부처님이 안 했다면 우리들은 안 되는 거예요. 희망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희망과 용기를 분명히 주신 분에게 우리는 정말 머리 숙여서 감사의 예를 부처님에게 무수히 올려야 됩니다. 가인이 숙이 내소소두하고 파덕금치 수변체변효로다나 모이미 다불 대체환타 기골호요 부동분이야 풍류로다나 답을. 이제 오늘 여러분이 이제 원각의 세계에 들어와서 확실히 깨달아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깨달은 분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은 이제 바로 부처님이시지요. 여러분 부처입니다. 그렇죠? 부처입니다 하세요. 나는 부처입니다. 예, 나는 부처님입니다. 예, 아 이제 아니 왜 안 하시는 분은 왜 안 해? 해야지. 나는 부처입니다. 크게 하십시오. 응. 나는 부처님입니다. 예, 여러분은 이제 부처님이에요. 이제는 앞으로 걱정 없어. 가세요. 이제 집에 가고 그러고 들어도 그렇고 나가도 그렇고 맑은 청풍을 떨치고 밝은 달을 비치는 거울을 항상 둥근 거울을 비치는 그런 분이 되는 것이라. 여기에 이제 그랬거든. 아주 오늘처럼 이렇게 원각의 자리를 깨달은 그 사람은 아주 그거를 가인이라고 그래. 가인. 아름다운 사람. 가인이요. 가인을 만난다 이랬는데 아름다운 사람 만나는 것은 좋은 거잖아. 가인이다. 아름다운 사람은 잠을 아침에 자고 저 일어날 때 빗을 가지고 머리를 빗지 아니하고 손으로 이렇게 턱 얼굴을 머리를 손으로 만지고 얼굴을 턱 만지고 턱 나오는데 빗을 쓰지 않고 비녀를 꽂지 아니해도 머리를 빗으로 빗고 비녀를 꼽지 아니해도 이 소리라. 그냥 그저 이렇게 해서 얼굴을 몇 만져도 정말 그 얼굴이 너무나 빛이 드러나고 헌출해서 너무 좋게 드러나서 그 얼굴에는 입술에다 바르지 아니하고 풀을 바르지 아니해도 너무나 풍류가 넘치더라. 이랬어. 너무나 풍류가 넘쳐. 아, 남자나 여자나 남자들 뭐 이렇게 뭐 하고 뿌리고 이래 하고 말이지 이래 하고 뭐 빗고 뭐 깎고 이래 안 해도 그냥 손으로 만지고 이래 해도 그 사람은 누가 봐도 그 기골이 너무나 아름답게 드러나 있어서 보는 자로 하여금 환희심이 나고 그 사람을 보는 자로 하여금 마음에 이안을 주고 편안함을 얻게 하고 말이지. 누구든지 보면은 그 풍류가 말이지. 여자들도 이거 다 남의 얼굴이 뭐 이래 해도 만지고 뭐 이래 빗을 안 삐고 비녀를 금비녀를 안 삐고 안 꼽아도 또 요거 뭐 요 바르고 뭐 이래 치료 안 해도 아주 그 기골의 얼굴이 정말 헌출하게 드러난 미인이라 너무나 누가 봐도 풍류가 너무 넘치더라. 풍류가 넘쳐. 풍류가. 응? 이런 것이더라 이 말이에요. 이 오늘 원각경 보안보살장제 이걸로 우리는 회향을 해서 마칩니다. 마치고 이제 앞으로 보살님들이 철저하게 수행을 열심히 그래 하는 그런 분으로서 다음에 또 만나서 이 산성에게 아 나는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정말 좋고 또 이런 경지의 맛을 봤습니다 하고 이렇게 되는 그런 거사님이나 보살님이 되셔야 되고, 그래야만은 오늘날 우리 사회를 여러분이 등불이 돼서 오늘날 이 퇴락된 이 혼란한 이 사회를 여러분이 정말 제자리에서 이 땅의 행복과 평화를 정착시켜서 살 수 있는 그런 역군이 돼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이 법문만 듣는 거 끝나면 안 됩니다. 예. 어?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 안 하고 그냥 듣기만 자꾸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듣는 거 그거만 가지고 내가 먼저 말씀하셨지? 법문을 10년 듣는 것보다가도 어? 뭐 하는 게 낫다 그랬어요? 예? 경을 한번 독경하는 것만 못하다. 10년 동안 독경해도 앉아서 간세보살 염불 한번 부르는 것만 못하다. 10년 염불을 해도 단 3분 5분 동안 앉아서 나는 무엇인고 하고 참선하는 것만 못하다 이랬어. 참선을 열심히 하셔야 돼. 아시겠어요? 참선 열심히 하셔야 돼. 그리고 이제 뭐 법회사에 법회를 자꾸 이렇게 많이 하는데, 하는 거는 참 좋은데, 하는 건 좋은데 듣는 걸로 그치지 말고 이제 앞으로 실천 수행하는 그런 분으로 신도님이 이제 앞으로 돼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 신님이 열심히 많이 법회 때문에 항상 와서 걱정하라고 애쓰고 이래 주최라고 했으니까는 종모신님한테 그런 박수라도 한번 쳐주세요. 그 우리 보살님도 이제 그동안에 거사님도 많이 듣니라고 애썼으니까 앞으로 원각을 공부해서 깨달아 성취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에서 또 박수 한번 쳐세요, 여러분. 그래, 열심히 하세요.